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서울 불꽃교회 문희도 목사입니다. 한 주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행복한 인생 10부 다섯 번째 자유 간구의 세계 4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 보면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와 간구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정진하고 계시고 또 깊이 들어가신 분들 많이 계실 줄 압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의 작은 경험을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 기도와 간구가 정말 잘 되어지면 저보다 아마 깊은 경험이 있은 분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고요함과 확고함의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또 여유가 생깁니다. 자, 말씀을 진행하면서 함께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와 간구는 다른 것인가? 빌립보서 4장 6절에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와 간구, 지난번에 말씀이 조금 반복되지만 간구도 역시 기도의 연장선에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뒤에 보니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간구의 세계, 어떻게 간구하는 것인가? 조금 반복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은 두 가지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현재의식과 잠재의식. 현재의식은 한 3분의 2의 생활, 한 16시간 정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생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생활이 현재의식의 생활이다. 또 3분의 1은 대략 한 8시간 정도는 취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는 무의식 세계 속에 들어가 있죠. 그런데 한 가지 현재의식 속에서 나타나는 그 생활의 그 모든 현상들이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재의식, 우리가 의식하지 못했던 그 생활 속에서 그 세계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사실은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이 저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참 무던히 한번 힘을 또 정성을 기울여 봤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마음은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하나의 물줄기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간구의 세계.
기도의 원리를 참 저도 깊이 깨닫고 싶었습니다. 오늘 강의 뒷부분에 제가 영향을 많이 받은 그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공부하시고 익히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 책을 참조하시면서 한번 기도 생활 속에 들어가시면 분명히 열매와 결실이 맺혀질 줄 압니다. 자, 기도의 원리를 깊이 깨달으려면 세 가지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그 책에 기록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참 정말 적용을 시켜봤죠. 하나님 나라는 말에, 이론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를 잘했으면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죠. 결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것이 고요함과 확고함, 또 여유, 이렇게 열매를 맺히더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해보고 말씀을 전합니다. 자, 첫 번째는 기도와 간구가 잘 이루어지려면 의식을 이루고 있는 두 가지의 본성을 이해해야 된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본성이 무엇인가. 자, 두 번째는 두 가지 의식 상태를 뚜렷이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어떤 것이 현재의식이고 어떠한 것이 잠재의식의 세계인가. 또 세 번째는 잠재의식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번 이해하도록 많이 애를 써봤습니다. 자, 그럼 현재의식 잠깐 또 반복을 해보면, 현재의식은 보고, 지금 보고 있는 세계, 또 경험하고 교육받은 것을 토대로 판단하는 것, 그것이 현재의식이라는 것이죠. 자, 지금 보고 있고 또 경험을 하고 교육받은 것을 토대로 생각을 하는 것이 현재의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의식하고 있는 것, 그것이 현재의식이다. 그럼 잠재의식은 생각을 스스로 만들어내지는 못하고 현재의식이 느낀 것만을 사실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잠재의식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잠재의식을 통제할 수 있느냐? 부분 통제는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완전한 통제를 어떻게 사람이 다 하겠습니까? 인간의 존재 그 자체는 잠재의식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현재의식보다 더 위대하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 잠재의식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잠재의식의 성경적인 근거. 신명기 29장 29절에 보면 오묘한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오묘한 일, 잠재의식이 아니겠습니까? 나타난 일은 영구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타난 일, 우리 눈에 보이는 일들이죠. 이것이 바로 현재의식이다.
또 현재의식에 대한 말씀을 잠깐 살펴보니까 신명기 31장 21절에 보니 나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기 전에, 가나안 땅을 말씀하고 있죠. 오늘날에 나는 그들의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너희들의 생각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이 생각은 현재의식에서 하는 것이죠. 또 결정적으로 잠재의식에 대한 그 말씀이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자, 욥기서 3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무의식 세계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죠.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나, 깊이 잠들었을 때 우리가 모르죠. 그 세계를 잘 모릅니다. 그게 바로 잠재의식이라는 것이죠. 꿈에나 밤의 이상 중에 놀라운 말씀이 그 뒤에 나옵니다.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언제에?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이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잠재의식 속으로 깊이 잠들 때 잠재의식 속에 들어가 있죠. 꿈에나 밤의 이상 중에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그 이유는 이는 사람으로 그 꾀를 버리게 하심이며 사람에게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자, 그래서 간구 응답의 비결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리가 정말 미처 알지 못하는 세계, 잠재의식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조절하는 것. 잠재의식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 잠재의식의 특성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잠재의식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재의식의 뚜렷한 특성은 첫 번째, 잠재의식은 그 안에 각인된 인상을, 잠재의식이 한번 받아들인 인상은 외부로 현현하는 것에, 나타나는 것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이야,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세계, 무의식 속의 세계, 그 잠재의식은 그 안에 한번 각인이 된 인상은 외부로 현현하는 것에, 나타내는 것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저도 이 말, 이 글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를 잘 이해가 처음 안 갔습니다. 그런데 점점 생활 속에 적용을 해보면서 이야, 이게 정말 잠재의식이라는 것이 엄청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해 보니까 자동차를 얘기하면 아무리 자동차가 멋지고 겉보기에 그렇다면 뭐합니까? 아무리 날래게 생기면 뭐하겠어요? 아무리 묵직하고 큼직하고 편안하게 생기면 뭐합니까? 엔진이 움직여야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마음속에서도 현재의식과 잠재의식 속에 잠재의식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현재의식은 생각을 하죠. 그 생각을 사실적으로 그 생각을 가지게 되면 잠재의식이 받아들이고 그 사실적으로 생각한 그 생각, 그래서 잠재의식이 일단 받아들였다면 밖으로 나타내는 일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참 이게 귀한 말 같기도 하고 이해가 되지도 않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하나 적용을 해서 깜짝깜짝 놀라기 시작했죠. 자, 두 번째 특성은 잠재의식은 받아들인 생각을 결코 변화시키지 못하고 느낀 그대로 형체를 부여한다는 것이죠. 그 참고표라고 제가 하나 글을 적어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희망이 없다거나 불가능하다고 느낀다면 느낀 그대로 실패의 결과를 잠재의식 속에 각인시키기 때문에 불행스러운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희망이 없다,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도무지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낙심해 버린다면, 그 느낌이 정말 사실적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대로 느낀 그대로 실패의 결과를 잠재의식 속에 각인시키기 때문에 자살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 생명을 끊어버립니다. 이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귀한 생각을 올바르게 잠재의식 속에 각인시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낙심해버리고 절망해버리고 좌절해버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어떤 불가능을 깊이 느낀다면 그 느낀 것이 그대로 잠재의식 속에 잠겨 들어가서 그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조차도 예상하지 못했던 자살의 결과, 또 스스로 자멸의 길로 가는 그런 결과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을 제가 자꾸 읽으면서 또 반복을 하면서 또 적용을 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마음이란 걸 주셨구나. 그래서 보고 경험하고 교육받은 것을 토대로 생각을 정말 바른 생각을 가져야지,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지, 부정적인 생각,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상황이 희망이 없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불가능하다고 깊이 사실적으로 느낀다면 그 느낀 그 결과가, 실패의 결과가 잠재의식 속에 각인되게 되고, 잠재의식의 첫 번째 특징이 뭡니까? 그 한 번 각인된 인상은 외부로 나타내는 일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패의 결과가 나타나니까 자기 목숨을 끊어버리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야고보서 1장 6절에 7절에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신앙의 생각은, 신앙의 세계는 참 대단히 귀하면서도 조심스럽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한다고 하면서도 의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의심의 그 느낌을 잠재의식은 안다는 것이죠. 이게 잠재의식의 특성입니다. 자, 세 번째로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현실로 느낀 것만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조금 반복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현실로 느낀 것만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느낌이라는 것이 자꾸 나오는데, 느낌이라는 것은 사실이라고 선언한 것을 잠재의식이 동의한 것이 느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느낌이란 것은 사실이라고 선언한 것을 잠재의식이 동의한 것이다. 그게 지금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 상황도 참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낙심하는 사람들, 실망하는 사람들, 좌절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 낙심과 실망과 좌절의 느낌을 사실이라고 자기가 생각하는 순간 잠재의식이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좋지 못한 결과를 외부로 나타낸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곧 조금 후에 소개해드리겠지만 계속 느낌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하면서 그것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느낌. 이 표현이 좀 제일 받아들이기 쉬운 표현이더라고요. 느낌이 뭐냐? 여러분의 소망이 이미 실현되었다면, 그러니까 기도하고는 틀립니다. 간구는 2단계까지 넘어가는 거죠. 여러분의 소망, 기도하는 그 소망이 이미 실현이 되었다, 성취되었다 했을 때 가졌을 만한 감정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게 느낌이란 것입니다. 자, 생각을 잘 정리합니다. 다음 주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도의 단계에서는 그 자신의 그 감정, 어떤 감정이요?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받았을 때 내가 가질 만한 그런 감정을 느낌이라고 하는데, 좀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만족감, 내가 그 소망하는 것을 기도했을 때, 그 기도가 성취되었을 때 얼마나 만족하겠습니까? 또 성취감, 또 행복감, 생생한 현실감. 내가 그 기도가 응답받았을 때 얼마나 현실적으로 그 기쁨이 있을까? 기쁨은 이미 얻었다는 그런 감정, 그걸 그때의 내 느낌이 어떻을까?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참 표현하기도 쉽지가 않죠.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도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작년에, 꼭 1년 전입니다. 1년 전에 제가 왼쪽 눈이 갑자기 가서 검진을 해보니까 신경이 두 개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 왼쪽 눈이 두 개로 보이는 겁니다. 사물이. 사물이 두 개로, 한쪽 눈이라도 사물이 두 개로 보이니까 왼쪽 눈을 감고 걸어볼래도 참 얼마나 답답한지. 그러니 두 눈이 안 보이는 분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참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 하나님께 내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왼쪽 눈 정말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힘듭니다. 이거 두 눈, 두 개가 보이니까 사물이. 운전할 수도 없고요. 운전을 어떻게 합니까? 두 개로 보이는데 사물이. 그래서 기도를 했죠. 그게 적용을 시켰습니다. 내 왼쪽 눈이 띄어졌을 때, 이미 실현됐을 때 내가 그 감정이 얼마나 기쁠까? 그걸 한번 계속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이 단계가 기도의 단계라는 것이죠. 내 기도가 응답받았을 때, 실현되었을 때 내가 얼마나 그 감정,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만족스럽고 얼마나 생생하게 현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이런 느낌 뭘까를 생각해 보니까, 제가 평소에 일주일에 한 번은 그 우리 자택 옆에 큰 대운동장이 있습니다. 그 운동장을 7바퀴를 빨리빨리 돌았어요. 그 건강할 때 모습이죠. 그래서 내가 이 눈이 띄어지면 정말 뛰듯이 그 대운동장을 달려가서 7바퀴를 반드시 돌겠다. 내가 눈이 바르게 보이는 순간 그 느낌을 가지고 계속 이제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잠의 세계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잠들기 직전에 그 생각을 다시 가졌어요. 내 왼쪽 눈이 띄어지면 어떻게 내가 기쁨을 표현할까? 그래, 달리듯이 내가 대운동장을 한 10분 거리 됩니다. 그래서 가서 7바퀴를 정말 한번 정말 기쁜 마음으로 내가 7바퀴를 돌 것이다. 물론 돌았습니다. 7바퀴를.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 달 정도에서 띄어지면 이제 가망성이 많고 그 지나가게 되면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정말 눈병이 완치됐다는 그 느낌을 가지고 잠들고 또 잠들고 잠들고 하면서 계산을 해보니까 한 15일 보름 만에 완전히 눈이 띄어졌죠.
그런데 제가 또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방법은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어떤 방법을 쓸까는 잠재의식에서 다 움직여준다는 겁니다. 이제는 거의 제가 믿습니다. 이 이론을. 또 얼마나 빨리 나을까 얼마나 늦게 나을까도 신경 쓰지 말라는 것이죠. 차차 제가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은 여러분들이 현실로 느낀 것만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현실감을 가지고. 자, 네 번째 특성은 잠재의식은 한번 받아들인 믿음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각을 가지고 그 믿음을 잘 구성을 해서 그 바른 믿음, 확신의 믿음을 잠재의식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것이 잠재의식을 부분적으로나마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완전한 통제는 하나님만이 하시죠. 자, 다섯 번째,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느낌이 진리냐 아니냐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스스로 못하니까. 진리냐 아니냐를 구분을 못한다는 거죠. 이게 아주 위험스러운 부분입니다. 또 유익한지 유익하지 않은지에도 상관하지 않고 그 사람이 현재의식 속에서 생생한 느낌, 현실적인 느낌을 가진 것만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따지지는 못해요, 잠재의식이. 근데 파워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세한 부분까지 외부로 그려내는 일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가 이 글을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퍼뜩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세계 역사 속에서도 훌륭한 일을 하는 분들도 많지만 히틀러와 같은 자는 정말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악한 자죠. 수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그 가스실에서 정말 학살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공평하게 창조하실 때 마음을 주시고 생각할 수 있는 현재의식을 주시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잠재의식이라는 마음을 주셨구나. 히틀러는 바르지 못한 생각을 가졌죠. 유대인은 무조건 없앤다는 생각을 생생하게 가졌죠. 사람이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을 세계 역사 속에서 해버린 것이죠. 이해가 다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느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복을 하고 지나가면, 느낌은 여러분의 소망, 기도의 응답이 성취됐을 때, 이미 실현됐을 때 내가 가졌을 만한 그런 감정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그러면 잠재의식은 그걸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성취감, 만족감, 행복감, 생생한 현실감, 기쁨은 이미 얻었을 때, 성취됐을 때 가지는 그 기쁨을 생생하게 살려보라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는 잠재의식은 소망하는 것들에 대한 성취감을 가진 느낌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는 한 여러분의 소망은 잠재의식 안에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성취감을 가진 그런 느낌이 아닌 것은 잠재의식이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이죠. 제 설명이 잘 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강의 시작하면서 고린도전서 4장 20절을 앞에다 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어떤 이론이 아주 대단하고 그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생활 속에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그 아름다운 열매 속에 있다는 것이죠. 자, 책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부활입니다. 부활이라는 책인데 출판사는 좀 이름이 <laughs> 길더라고요. 33개의 계단이라는 출판사에서 저자는 네빌 고다드라고 하는 사람이 썼습니다. 이 네빌 고다드 씨의 스승은 블레이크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서점에 가서 보니까 그 심리학의 그 대가들 속에 반열이 있더라고요. 그 블레이크가. 그래서 프로이드, 칼 융, 쭉 나오면서 블레이크. 그 블레이크의 제자가 네빌 고다드 씨인데 이게 이 책이 60여 년이 됐어요. 60여 년 전에 쓰인 저작인데 뉴욕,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등에서 많은 강연을 하신 분이고 라디오 방송도 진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크 피터 한센, 또 조 바이들리, 자기개발 강사들입니다. 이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많이 했죠. 자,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의 원리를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결과를 생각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것을 제목으로 올리오니 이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소망을 바라봅니다. 그 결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 어떤지 모르지만 결과로부터 생각하라 이거죠. 결과로부터. 자, 무엇이 다르냐? 결과를 생각하는 것은 아직 성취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것은 이미 성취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 고통 속에서 이 오른쪽 팔을 고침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아, 이 두 번째가 맞는구나. 하나님, 나의 부서진 오른팔을 낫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 결과를 생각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 이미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런 이미 성취되었다 하는 이 성취된 생각을 가지고 결과로부터 생각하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현재의식은 중요합니다. 잠재의식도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의식도 생각이라는 것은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죠. 올바른 방향. 그래서 배에 있어가지고 아무리 큰 배도 방향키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또 차를 운전하면 운전대에 따라서 방향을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의식의 중요성은 생각에 있다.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정말 바른 생각이 현재의식 속에 잠겨야 됩니다. 보는 것도 바른 것을 봐야 되고, 경험하는 것도 바른 것을 경험해야 되고, 또 교육받는 것도 올바른 교육을 받아서 생각이 건전해야, 방향키가 올바르게 돼야 잠재의식에서 나오는 파워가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다음 주 예고해드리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좀 더 쉽게끔 할 수 있도록 제가 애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음 주 예고는 결과로부터 생각한다는 것이 뭔가, 또 그 성경적인 말씀은 또 어떤 것인가, 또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두 개의 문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와 잠을 활용하면 이 잠재의식 속에 들어갈 수 있고, 부분적으로나마 우리가 통제할 수 있고 놀라운 열매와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행복한 인생 10번째, 다섯 번째 자유, 간구의 세계 5강을 준비하고 여러분들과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세요.